네, 안녕하세요. 11월 29일, 장이 마무리가 되면서 일단 HLB 오늘 유정 확정가가 나왔습니다. 25,200원 해서 오늘 종가가 한 2% 빠진 32,500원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은 뭐 충분히 유상증자 받을 만한 가치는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이제 유상증자 받고 난 이후에 또 물량이 해당되는 물량 대략 950만 주 정도에 대한 물량이 나올 가능성은 항상 염두를 해두셔야 될 듯 합니다. 물론 또 유상증자 받은 이후에 그죠, 뭐 주가가 좀 단기 모멘텀, 뭐 교모 세포종 부분이든 선낭암 부분이든 간암 쪽에 대한 부분이든 뭔가 또 호재 소식이 나온다라고 하면 약간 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유상증자 출회 물량은 항상 염두를 해두셔야 되는 사항입니다. FDA 허가 국산 항암 신약에서 전무하다. 다음 도전 주자에서 HLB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HLB, 리보세라닙, 유한양행, 렉라자 등 차기 FDA 도전 유력하다. 자금난에도 신약 개발 집중, 뭐 정부 유동성 지원 등 필요하다라고 하는데요. 한미약품의 비소세포폐암 포지오티닙이 미국 허가의 고배를 마시면서 또 한 번 FDA 높은 벽을 실감하고 있다. 아직 국내 기업이 항암제 분야에서 FDA 승인 사례를 받은 사례는 없고, 최근 글로벌 제약사들도 FDA 허가 문턱에서 좌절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다. 그만큼 항암 신약 분야는 신약 개발 분야에서도 가장 어려운 분야로 꼽힌다. 하지만 다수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우수한 글로벌 임상 결과를 토대로 FDA 문을 두드릴 준비에 한창이어서 FDA 허가 문턱을 넘는 항암 신약도 조만간 탄생할 것으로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해서 그게 도전주자, HLB, 선낭암, 간암 등에서 글로벌 임상 우수 효과 확인했던 사항이었고요. 가장 먼저 한미약품의 도전을 이어받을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은 HLB가 유력하다. HLB 지난 6월 아스코에서 선낭암 1차 치료제에 대한 미국, 한국 임상 2상 결과를 발표한 데 이어 9월달 에스모에서도 미국, 유럽, 중국 등 13개국에서 진행된 간암 1차 치료제 임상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선낭암은 현재까지 신약 허가를 받은 치료제가 전무한 분야다. HLB 이상 결과로 도출된 높은 반응률과 환자에 대한 치료 이점을 토대로 FDA 허가를 이끌어낸다는 계획이다. 해서 패스트 트랙으로 진행이 되는 사항이죠. FDA는 포지오티닙에 대해 다이이찌 산코와 아스트라제네카가 공동 개발한 비소세포폐암 엔허투 대비 반응시간 부족, 효능 대비 높은 이상 반응 발생 등을 지적한 바 있다. 반면 아직 외과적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외 치료 방안이 없는 선낭암의 경우 리보세라닙의 치료 이점을 효과적으로 어필할 경우 승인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간암 부분에서도 FDA 허가를 기대를 모은다 해서 간암 결과도 잘 나왔던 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FDA, 네, 현재 HLB 그죠? 선낭암 간암에 대한 FDA 신약 허가 신청을 위해 현재 데이터 분석과 신약 허가 제출 서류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항. 여하튼 단독 요법 쪽에 대한 부분, 위암 치료제 쪽에 대한 부분은 아직 보완 단계 부분이고, 그거는 단독 요법이라서 그죠? 일단은 뭐 단독 요법을 동시에 진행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는 사항이죠. 여하튼 항암 신약 분야 다음 도전 주자 뭐 HLB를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발행가액 낮아진 HLB 유상증자 흥행 청신호. 유상증자 흥행에는 청신호가 될 듯 합니다. 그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종가가 32,500원, 유정가가 25,250원이, 25,200원이니까 그죠? 유정 발행가액 확정이 되었습니다. 25,200원, 2,410억 원 조달, 청약 접근성 확대, 리보세라닙의 신약 허가 신청 순항 긍정적이다. HLB의 유상증자 공모가액이 확정된 가운데 흥행에 청신호가 켜질 것이라는 관측에 무게가 실리고 있다. 여하튼 우리는 주가가 중요하죠, 그죠? 근데 아무튼 일단 유정가 확정되기 전까지 주가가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기존의 1차 발행가액이 30,700원 부분이었죠. 30,700원 대비해서 5,000원 정도 줄어든 25,200원대에서 지금 현재 주가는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오늘 약간 음봉 모습 한 2%대 하락 마감이 되었던 상황이 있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12월 23일 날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950만 주 상장되는 부분, 그게 말 그대로 25,200원짜리 물량 부분이니까 그죠. 또 단기적으로 차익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최종 발행가액이 처음보다 크게 낮아지면서 투자자들의 청약 접근성이 높아졌기 때문이다. 특히 HLB가 표적항암제 리보세라닙의 미 식품의약국 신약 허가 전 절차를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투자자들의 청약 참여율을 높일 것으로 기대되는 요인이다. 28일 금투업계에 따르면 HLB 이날 유상증자 발행가액을 25,200원으로 최종 확정했다. 이에 따라 공모금액 역시 2,410억 원으로 결정이 되었다. 이는 최초 유상증자 결정 당시 3,256억보다 846원가량 적은 규모다. 주가가 내리면서 조달 규모 또한 감소했던 상황이었고요. HLB 주가는 지난 8월 12일 유상증자를 결의할 당시 45,000원대에 거래됐다. 최초 예정 발행가액 34,050원으로 제시되었다. 이후 9월 중순 유럽 암학회 등 호재를 타고 5만원대까지 올랐었지만 이내 힘이 빠지면서 다시 4만원대로 내려왔고 9월 말 한때 장중 3만원까지 추락하는 등 주가 하락이 이어졌다. 이에 지난달 12일 1차 발행가액 30,700원으로 기존보다 3,350원 낮아졌던 부분이었습니다. 여기서 또 낮아졌죠.
주가는 이달 들어서도 증시 부진과 함께 하향 곡선을 그리며 현재 32,000원대에 머물고 있다. 최초 유상증자를 결정했을 당시보다 30% 가까이 하락한 것이다. 대규모 신주 발행 여파에 따른 물량 부담, 지분가치 희석 등의 이슈가 주가의 악재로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요것도 그죠? 악재로 작용한 부분은 맞는데 아무튼 앞으로도 지분가치 희석, 그리고 신주 발행에 대한 물량 부담, 차익 실현 물량 부담은 있을 겁니다. 역설적으로 주가가 내리막을 타면서 주가 추가 하락에 대한 부담은 줄었고 투자자들의 청약 접근성은 높아졌다. 증권 발행 규정에 따라 확정 발행가액은 시점을 나눠 1, 2차 가액을 산출한 뒤 이중 더 낮은 금액으로 정하는 규정 덕분이다. 그래서 25,200원. 또 HLB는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의 유상증자를 택했는데 일반 투자자의 최소 청약 단위로 한 주를 설정했다. 단돈 2만원대로 HLB 주식을 살 수 있게 되는 셈이다. HLB의 경우 지난 3분기 말 소액 주주가 14만 명을 웃도는 인기 종목이다. 청약을 통해 HLB 주주가 되고자 하는 신규 투자자들의 수요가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된다. 아울러 주가가 하락했지만 확정 발행가액과 비교하면 여전히 높아 구주주 입장에서도 가격 이점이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 실제 HLB 주가, 전일 주가는 33,200원, 확정 발행가액은 25,200원으로 시장 가격 대비 24%가량 할인된 상태다. 청약을 통해 비교적 싼 가격에 저가 매수가 가능한 구조다. 그래서 일단 구주주 입장에서는 그죠. 네, 일단 신주 인수권 매도 안 했으면 당연히 유정 받아야 되는 부분이죠. 청약 들어가야 됩니다. HLB는 다음 달 1일 구주주를 대상으로 청약 신청을 받는다. 최근 HLB의 항암제 리보세라닙이 간암 1차 치료요법 승인에 따른 미 FDA의 긍정적 반응이 나온 것으로 알려지면서 높은 청약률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실권주 일반 공모 청약은 같은 달 6일에서 7일 진행이 된다. 구주주 청약률이 100%를 넘으면 일반 공모 청약 절차는 진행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후의 물량이 상장되는 게 12월 23일입니다. HLB 관계자는 임직원과 주주 그리고 새로운 치료제를 기다리는 환자들에게 희망이 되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조속히 NDA가 진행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한편 HLB 최근 간암 선낭암에 대한 글로벌 임상을 마치고 미국 FDA에 NDA를 준비하고 있다. 13개국에서 진행된 간암 임상에서 역대 최대 환자 생존기간을 입증하는 리보세라닙의 높은 치료 이점과 유의성을 확인된 만큼 NDA 이후 진행할 추가 임상 적응증을 적극적으로 탐색한다는 방침이다. 리보세라닙은 암의 신생혈관 생성을 차단하는 기전의 약물이다. 중국에서는 위암 3차, 간암 2차 치료제로 승인받아 7년간 1조 3천억 이상 판매가 되었다. 리보세라닙의 글로벌 특허권을 보유한 HLB 항서제약으로부터 로열티를 수령하고 있다 해서 작년에 90억대 부분인가요? 일단 수령했다라고 또 올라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타이틀대로 그죠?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은 흥행은 청신호가 될 듯 합니다. 유정 가격이 25,200원 부분이니까 지금 32,000원대 부분이니까요. 그런데 일단 그 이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12월 23일 날, 그대락 950만 주에 대한 물량이 상장이 되는 상황이죠. 그 이후에 주가 흐름 또 마찬가지 중요한 부분입니다. 보시다시피 HLB 주가 계속 지금 추가적인 하락, 제대로 된 기술적인 반등조차 못 보이면서 계속 빠지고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이 빠지게 된 이유가 어떻게 보면 또 유정 확정가액을 또 확정짓기 위해서 빠졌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여하튼 조금 바닥에서 계속 빠지면서 일단 도지형 음봉 자체가 나왔습니다. 오늘 일단 도지형 음봉 자체가 나왔고, 오늘 저가가 31,600원대 부분이었죠. 30,000원대는 충분히 이제 지지를 해줄 듯 하고요. 지금 현재 31,200원 요 라인대 급등하기 전에 가격대 상단, 그리고 여기에 언제였죠? 6월 23일 날 30,995원에서 요 가격대 부분입니다. 요 가격대 일단 지지받는지 지지는 받을 듯 한데요. 여하튼 아직까지는 계속 하락 추세상을 보이는 상황이고, 오늘 특히 공매도 68만 8천 주에 46%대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하튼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으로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 염두에 두시고, 항상 JP모건 쪽에 대한 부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21선 위에서 최소 3일 이상 안착이 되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까 신주 발행 950만 주 12월 23일이죠. 그 이후의 주가 일단은 단순하게 본다 그러면 더 하락할 가능성은 있는 상황입니다. 그 시점의 주가 부분도 한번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